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사주 운세 전화상담 할인을 시작합니다. 기간은요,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까지 이 개월간 진행됩니다. 금액은 기존 전화상담료 일 인 오만 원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 삼만 원에 상담해 드립니다. 속 시원한 사주풀이와 일 년 운세를 상담받으시고 소원성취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. 오늘 시간, 네, 사주 시간입니다. 오늘 사주 시간 제목, 배우 겸 가수죠, 이승기. 이다인, 견미리의 딸 이다인과 결혼하면 다 끝난다. 죽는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제가 이게 두 번인가 제가 뭐 이 방송 올렸는데, 그때 그 이다인과 뭐 이제 그만 이제 우리가 결별하자고 할 때, 아, 이거 잘하는 거고 좋다. 어, 이 결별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또 다시 이제 또 해가지고 그때는 뭐 이 팬들을 우롱하면서 뭐 우롱하는 건지 약간 뭐 팬들을 속이려고 한 건지 몰라도 지금 또 다시 결혼한다고 이승기가 결혼 발표를 했는데, 만약에 이승기 결혼하면 다 끝나. 진짜로 자기 목숨이 끊어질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승기 이다인 사주 보면 여기, 여기 묘, 예, 이 을목의 묘지를 갖고 있잖아. 예. 을목의 묘에 관이 정관이 여기 깔고 앉아 있잖아, 여기가. 그리고 편관이 깔고 앉아 정관은 여기 떠 있고. 그러니까 여기 이다인은 시집을 세 번을 가야 되는데, 그러면 이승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, 그러면? 그럼 이 사주를 볼 때 이게 엄청나게 유수례에다가 이거 지금 신유수 서방 금밀이 강한데, 여기에 그 금이 자기가 쏠리면 어떤 그 이 처갓집에 이 남, 남자들이 이 이다인 그 집에 들어오면 다 끌려가지고 내 애가 나도 내 정신을 잃어버리고 나도 모르게 이 거대한 강물에 쓸려버리는 거야. 이승기가 절단이 날 수밖에 없지. 그러니까 견미리가 착한 사람 찾는 거지. 왜? 꾀가 있는 사람 같으면 이해타산해서 다 떠나가잖아. 그러니까 이 견미리, 이 이다인이 같으면 남자가 좀 멍청하고 착한 사람, 그러면서 돈도 있고 좀 앞에 미래가 있는 사람, 이런 사람을 찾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이승기가 딱 걸려들었지. 여기는 관살원잡에 이, 저기 이다인은 시집을 세 번은 가야 된단 말이지. 눈에 나온 것만 세 번이고 보이지 않은 것 같지 뭐 애인까지 하면 네 년 평생을 살면서 그렇게 있어요. 자, 이제 이 지금, 음, 이 지금 이승기를 보면 임수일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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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수일주에, 자, 그래서 재가 어디냐? 이게 재야. 여자가. 재가 여기 재잖아.
이게 여자야. 여자. 재. 재. 제일 중요한 게 이 재가 멀쩡해야 되는데 병신 합해서 병신이 합해서 병신 합. 합의했어요. 병신이 합의될 때 제일 안 좋아요. 병신합의. 나의 본성을 잃어버리고 그 사람이 딴 데 있다니까 나라는 자체를 잊어버리고 이러니까 이게 사람의 정체성도 없어지는 거고 순간순간 어떻게 되겠어요? 어, 내가 어, 유리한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, 그러니까 내 재라는 것은 또 그것도 편재야. 편재. 편재는 또 내 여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. 편재 안목에. 내 여자가 되는 건 정재를 깔고 있는 이 정재가 술토에 여기에 정화가 술신정무 해서 신정무가 이 안에 들었잖아요. 신정무가. 이 정화가 여기 정화가 재인데 이 정화가 내 진짜 내가 사랑하는 재야. 그러니까 이 재고 이 재가 이 내 아내 자리에 들어오는데 지금으로는 어, 이승기나 이다인이는 어, 이렇게 내가 이승기의 사주가 이다인이가 내 정확한 내 아내가 되지는 못한다고 나오죠. 이 정화는 튀어나오지도 못하고 정재가 숨어 있어. 그러니까 이승기 같으면 진짜 내가 결혼하는 내 아내는 숨어서 나오지는 못하는 거고, 나중에 편재, 결혼하지 못할 여자하고 결혼식을 올려. 남의 여자하고 결혼식이요. 그러니까 내 여자가 아닌 남의 여자, 내 여자가 아닌 남의 여자는 뭔가 나랑 같이 가지 못할 여자, 다른 남편이 다른 임자가 있는 그런 여자와 결혼식을 올리고, 정작 내 아내는 남한테 보여주지 못하는 거예요. 정화 여기 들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다인하고는 되면 백발백중 그냥 내가 백 퍼센트가 천 퍼센트 깨질 수밖에 없어요. 두 사주가 이게 진짜 이 사주가 맞다면 천 퍼센트, 만 퍼센트가 깨진다고. 이게 깨지는데 이승기가 뭘 보고 자꾸 이렇게 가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야, 결국 어, 이승기가 그렇게 가라 그러면 약혼식을 하고 깨지든 결혼식을 하고 삼 년 안에 깨지면 되는 거지. 그렇지만 이승기가 깨지면 결혼하면 다 끝난다. 이승기는 죽을 수밖에 없어. 죽는다는 건 진짜로 내 목숨이 잘못될 수 있어요. 자, 이 이다인이 같으면 이 남편이 어디에 들어가 있냐면 여기 들어가 있어. 묘. 자기가 묘지에 있어. 을목의 묘지는 술이야. 근데 경금 정관이 여기 또 있잖아. 정관이 밑에 뭘 깎고 있어? 묘, 무덤을 깎고 해서 거기 깔고 위에 있다고. 무덤을. 산소 무덤 위에 정관이 내 남편이 있는 거야. 그리고 이 정관이 어떻게 편관을 내 남편 자리에 깔고 있어. 관살 혼잡이 바뀌는 거지. 순간은 내 남편이 됐다가 순간은 수단의 도구. 이 남편이 아니라 수단의 도구야. 거래간의 관계, 수단의 도구. 내가 이제 그 이용의 대가, 이용의 가치로 변하는 거지.
남편이 됐다가 필요했다가는 수단의 도구라는 것은, 수단의 도구는 내가 필요한 이용의 가치야. 내가 활용한 가치, 내가 써먹을 내가 이걸 갖다가 그 이용의 가치로 되는 거니까 이 이승기는 여기 와서 죽었다 살았다를 몇 번 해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여기 이제 이 무덤 묘지 앉았으니까 진짜 목숨이 갈 수 있고, 아니면 자기가 여, 여기서 모든 게 팔, 다리, 내장까지 다 꺼내서 그냥 철저하게 어, 다 파먹겠지, 누가 나를. 그러면 이제 죽는 거야. 이승기가 이제 자기 목숨이 안 끝나면 내가 일이, 내 인생에 하는 모든 일이 다 끝나는 거니까 내가 이승기의 뭐 배우로서 인생이 끝나든, 아니면 내가 이승기가 돈이 있었다 돈이 다 끝나든, 이승기가 팬들이 다 돌아섰으면 다 끝나는 거야. 이제는 나는 배우로서 끝나고. 그러니까 여기 들어왔다가는 이다인하고 만났다가는 내가 그냥 왕창 다 끝나는 거야. 제 첫 번째 목숨이 안 끝나면 내가 이 나라는 사람의 그 배우로서 다 끝나. 이 나의 하는 일, 잡이 다 끝나. 내 주위가 다 뭐 여러 사람이 끝나. 이승기가 뭐 돼? 나중에 머리 깎고 죽는다고 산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. 박살 나는 거예요. 박살. 그러니까 이승기가 이제 이렇게 어 만나서 될 사주에서 되면 모르는데 안 되는 걸 계속해서 헤어지겠다, 다시 했다, 또 만나고, 지금 결혼 발표를 또 왜 하는 거야? 그리고 올해는 또 결혼운도 아니잖아. 예, 결혼은 요, 요 남편 자리 충을 맞잖아. 물론 정관은 합의되니까 가능해. 묘수라고. 근데 자기한테는 겁재운이야. 겁재라는 것은 내 마누라가 남한테 뺏기는 거예요. 오래 같으면 멀쩡한 내 마누라 결혼해도 결혼할 사람은 내 마누라가 나 다른 놈이 채가는 거란 말이야. 남자 사주에 누가 겁재우면 누가 결혼해. 겁재가 용신이라도 사려서 하는데. 그게 다 이게 참 정신 나간 일들이다. 자, 두 사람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음, 이승기나 결혼 안 하면 되는데, 우리가 이 둘 다 배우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면 내부더라 살다가 헤어지고 또 다른 사람 만나면 되는지 하지만, 이승기를 아끼는 그런 팬들이 있어요. 국민 배우로서 아주 이, 아주 국민의 어, 우리 뭐라고 해서 어, 참, 저, 다 좋아. 국민의 아들, 어, 로서 다 엄마들이 좋아하는 이승기 씨가 상처를 안 받았으면 좋고, 이다인 씨 또한, 어, 이 지금 불우한 가정이잖아. 아버지에게 자 엄마 이혼당하고 이렇게 커가지고 또 다른 아버지 밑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불우한 그거니까, 진짜 이번엔 나는 결혼하더라도 한 남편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그런 걸 다 떼어 넘어가서 진짜 남편이 될 만한 사람, 나를 포용할 사람하고 하지, 남자를 갖다가 가치로 거래 간의 관계, 이 수단의 도구로 쓰면 큰일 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큰일 나요. 그러니까 나는 이거 이다인 씨 사주가 아니길 바라, 바라는 거예요. 이다인 씨 사주가 어떻게 보면 이런 사주 만나면 남자 절단 나니까 안 되고, 진짜 이승기도 이 사주가 아니길 바라요. 왜냐하면 격이 이 비격이 아니라 떨어지잖아요. 병신합 돼갖고. 이가 이제 연예인으로는, 그 연예인이 공인이라지만 연예인은 귀한 격이 아니에요. 네. 그러니까 연예인은, 어, 그러니까 귀한 격이 아니라, 어, 그냥 사람들이, 그, 그 연예인은 그 광대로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지, 무슨 우리가 연예인은 공인, 공인하는데 공인이 아니라고. 연예인이, 그래서 이, 이 병신합 때문에 그러니까 이승기 씨가 국민의 아들로서 진짜 사람들한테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잘들 이해를 되셨습니까? 오늘 사주 시간, 배우 가수 이승기, 이다인과 결혼하면 다 끝난다. 절대 다 끝나. 인생 끝나고 없어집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